예, 안녕하세요. 어, 평화, 한반도 평화를 그리다 지난 시간에 이어 두 번째 시간 강의하게 된 어, 통일교육협의회 서민규 사무총장입니다. 예, 제가 지난 시간에 평화에 대한 이야기 때 평화와 통일 어떤 것이 먼저라고요? 평화가 먼저와 먼저입니까? 통일이 먼저입니까? 평화가 중요합니까? 통일이 중요합니까? 평화가 목적입니까? 통일이 목적입니까? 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한반도 평화 안에서 우리는 통일을 이야기해야 된다. 어, 우리가 통일을 해야 된다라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통일을 해야 되는 것이지 통일이 목적이나 통일이 모든 것에 대한 어, 우리가 선, 어, 목적이 될 수는 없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지난 시간에 평화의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세 단계 있습니다 라고 아주 막 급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한반도 평화 지키기 첫 번째, 두 번째 평화 단계는 평, 한반도 평화 만들기, 세 번째는 한반도 평화 섬기기라는 우리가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이 세 가지 과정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 내용을 좀 더 하면 한반도 평화 지키기 라고 얘기할 때 어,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 이렇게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어, 행복잇다 우리 어, 조합원들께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평화를 그림을 그려라. 평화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려라 라고 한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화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하는 가운데 평화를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면서 대부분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넓은 푸른 풀밭에 햇살이 따사롭게 비치는 가운데 이 풀밭에 소가 한가롭게 거니는 모습으로, 그러면서 그 푸른 풀밭에 연인이, 가족이 너무 손을 잡고 있거나 어린아이가 행복하게 뛰는 모습으로 우리는 이렇게 평화를 그립니다. 맞습니다. 그런 모습이 평화일 수 있는데요. 이런 모습의 평화를 위해서는 그 밑에 무엇이 깔려 있는가 라고 할 때, 예, 그림 보이시죠? 우리가 평화다라는 얘기들을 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누리는 이 평화를 위해서는 누군가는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엄청난 희생의 대가를 치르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평화라는 부분을 쉽게 아무나 편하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내가 평화로 왔다라고 한다면 오늘 나에게 이 평화를 누리기 위하여 누군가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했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모습에서 어, 요 순위를 우리가 잠깐 본다라면 요 순위는 뭐냐면 세계의 군사력을 비교한 거예요. 그래서 일 등부터 군사력, 힘센 나라를 순서대로 쭉 나열해 봤을 때 제일 힘센 나라가 어딘가요? 예, 어, 미국이고요. 두 번째 힘센 나라 어디요? 러시아. 세 번째 중국. 근데 이 미국, 그러니까 러시아와 중국은요, 어떻게 보면 엎치락뒤치락하는 상황이에요. 그런 가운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난다라면 아마도 중국이 더 강해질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인도, 그 다음에 우리 주위에 있는 나라 일, 어, 일곱 번째 강한 나라가 일본. 자, 그런 가운데 대한민국 몇인가요? 십일 위예요. 우리가 비록 한반도에 핵무기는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미 동맹 안에서 우리가, 어, 동맹의 군사적 그런 가치들을 우리가 인정하는 가운데 재래식 무기로만 가지고 봤을 때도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세계 십일 위예요. 힘없는 나라가 아니에요. 그런 가운데 북한은 몇 위일까요? 예, 북한은 이십삼 위래요. 자, 그런 가운데 우리가 세계 십일 위의 대한민국과 이십삼 위의 북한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분명히 싸우면 우리나라가 이깁니다. 한미동맹 안에서 라는 가운데 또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힘 자체도 어떻게 해요? 꾸준히 국방력을 키워왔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겨요. 분명한 건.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한다라면 저도 포병, 군대에서 제가 포병으로서 군생활을 어, 말년 병장으로서 제가 전역을 했었었는데, 어, 제가 포병을 하는 가운데 이런 거를 이렇게 군사 안에서 봤었을 때 전쟁 시작하는 순간 서울에 어떻게 해요? 이만 발 이상의 포탄이 떨어진대요. 그렇다고 해서 이 이만 발이라는 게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엄청난 큰 기술의 핵무기 뭐 이런 전략적 자산의 무기가 어 우리 한 서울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육이오 때 썼던 포들을 조금만 개량을 해서 한다면 바로 지금도 쓰는 포가 돼요. 그래서 전쟁 시작 그러면 그 포들이 그대로 서울 하늘 아래 포탄을 날릴 수 있다는 거예요. 육이오 때 썼던 포들이요. 왜 그래요? 이게 우리가 국토가 큰 나라도 아닐 뿐만 아니라 휴전선에서 서울까지의 거리가 한 삼십 킬로미터, 삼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이런 상황에서 옛날 육이오 때 썼던 포들을 개량으로만 조금만 한다면 예, 백오십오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 이런 포들이요 얼마든지 서울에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면 우리가 전쟁 시작해서 서울 하늘 아래 엄청난 포탄이 떨어졌는데 이 포탄 속에서 서울이 쑥대밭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전쟁을 이겼다고 했을 때 의미가 있나요? 서울이 쑥대밭 된 다음에 우리가 전쟁 이겨왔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지난 처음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이 전쟁할 때입니까? 우리가 평화로워야 될 때입니까? 라고 할 때 우리는 평화로워야 될 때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요거 한 가지만 좀 더 더 말씀을 좀 드려보고 마치 이거 하려고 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청년들이랑 제가 이렇게 강의하다 보면 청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대한민국 참 힘없는 나라예요. 대한민국 너무 미국의 종속적인 모습으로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되게 우리나라의 상황에 대해서 되게 비관적인 모습을 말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없는 나라인가? 경제적으로 어떻다고요? 우리나라 세계 십일 위에서 십삼 위, 십오 위 왔다 갔다 하는 경제 대기국이고요. 군사력도 우리가 힘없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세계 십일 위의 나라예요. 근데도 우리나라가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나라가 세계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초, 슈퍼, 울트라 모든 힘 세다는 걸 다 갖다 붙였을 때 맞는 나라 어떤 나라예요? 미국. 그런 가운데 과거 어, 미소 냉전 시대를 다시 한번 꿈꾸면서 소련의 영광을 다시 한번 이룩하겠다는 나라 어떤 나라예요? 러시아. 그런 가운데 초 슈퍼 울트라 강국인 미국과 지금 이십일 세기 안에서 이제 어, 맞대응을 하겠다라고 신흥 강대국으로서 패권국가로서 지금 부상하고 있는 나라 어떤 나라요? 중국. 예, 군대 자체가 없는 나라예요. 제이 차 세계대전의 결과로 군대 자체가 없는 나라인데 경제, 세계 경제 대국일 뿐만 아니라 군대가 없지만 자위대라는 걸 가지고서도 어떻게 해요? 스스로 지킨다라는 정도의 국방력으로 갖고도 세계 칠 위의 나라가 있는 나라가, 그래서 세계 어떻게 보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의 나라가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우리나라는 힘이 없는 나라는 아니라는 거 우리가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우리가 평화 만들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평화 만들기라는 건 소극적 평화가 있고 적극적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소극적 평화라는 건 뭐냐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아까 평화를 지켜낸 다음에 소-, 평화를 만든다라는 건 소극적 의미에서 뭐예요? 전쟁이 이제 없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없으라고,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할 때 남한과 북한 또는 한미일이라고 하는 우리 동맹국가 북한을 중심으로 한 북중러가 어떻게 세력이 균형을 맞았을 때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전쟁 자체가 없는 의미로 얘기할 때는 소극적 평화를 얘기한다라면 이 평화를 만들어가는 가운데 적극적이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이 균형 자체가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균형이 깨진다는 의미 안에서 뭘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통일을 일으켜야 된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이 강의를 통해서 통일이 항상 먼저가 아니라 무엇이 먼저라고요? 통일이 되어야 한다라면 한반도에 무엇이 일어나기 때문에 평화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통일을 통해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무엇을 실현해야 됩니까? 정의를 구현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정의 구현 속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평화, 어떤 평화요? 온전한 의미에서의 평화를 우리가 드린 겁니다. 그러면 한반도의 평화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이 평화가 왜 필요하냐? 한반도의 평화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얘기할 때 저는 우리 백여 년 전에 우리나라의 독립을 꿈꿨던 분들의 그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통일에 대한 이야기 또는 한반, 통일된 한반도에 대한 꿈들을 같이 이룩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문화국가, 자유국가, 정직국가, 평화국가. 예, 이 분들이 누군지 사진만으로 다 아시겠죠? 좀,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문화국가는 누구시라고요? 예, 문화국가를 꿈꾸신 분은 백범 김구 선생님이세요. 자, 백범 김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하지 가장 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면서 아름다운 나라의 모습이 어떤 나라의 모습이냐라고 얘기할 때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은, 백범 김구 주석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경제력은 우리의 생활을 풍족히 할 만하고 우리의 국방력은 어떻게 해요? 남의 침략을 막을 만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라고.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이 꿈꿨던 그 나라는 다른 나라를 침략하는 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해요? 온전히 다른 나라와 더불어 살아가는 나라. 그래서 문화가 높은 수준에 있는 그런 나라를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은 그래서 타인과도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나라를 꿈꾸셨어요. 가운데 우리 두 번째 우리 누구시죠? 우남 이승만 우리 초대 대통령이세요. 우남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꿈꿨던 우리나라의 모습은 어떤 나라인가요? 나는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간의 투쟁에 있어서는 중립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가운데 어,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꿈꿨던 건 뭐예요? 우리 어느 한, 어느 쪽이든 한쪽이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유문화의 숭고한 표현 방법들을 신봉한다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과 우리의 전부를 어떻게 해요? 자유와 정의를 위해 바쳐야 합니다. 라고 해서 지금 현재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공산화에 대한 거. 우리가 세계 냉전 시대 속에서 전 세계가 공산화를 어, 되어져가는 과정들 속에서 그 공산화를 막는 모습으로 우리 우남 이승만 대통령은 자유국가를 꿈꾸셨다. 자유민주주의를 이룩하고자 하셨다. 자, 그런 가운데 세 번째 분은 누구십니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십니다. 자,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농담이라도 거짓말을 하지 말라. 꿈속에라도 성실을 잃거든 뼈저리게 뉘우쳐라.
죽더라도 무엇을, 무엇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요? 거짓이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이 다짐해야 할 두 가지 과제가 있다. 첫째는 뭐 하지 말라고요? 속이지 말자. 둘째는 뭐 하지 말라고요? 놀지 말자 라고 하는 가운데 진실은 반드시 따르는 자가 있고 정의는 반드시 이루는 날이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는 어, 무슨 나라요? 정직한 나라를 꿈꾸셨어요. 일제시대 때. 예, 일본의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나라가 빼앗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진실과 정의, 정직에 대한 나라를. 자, 네 번째, 우리 도마 안중근 의사예요. 어, 근데 이 도마는 아까 제가 백범, 운남, 도산 이거와 다르게 이 도마라는 뜻은요, 예, 세례명이에요. 우리 안중근 선생님은 어, 천주교인이었기 때문에 이 도마라는 건 세례, 세례명으로 쓰였다는 상황이었고요. 자, 그런 가운데 이 안중근 선생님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평화주의자가 평화주의자를 사살하였다. 다시 한번요. 도마 안중근 선생님에 대한 표현은 뭐라고요? 평화주의자가 평화주의자를 총으로 사살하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평화주의자인 이 안중근 의사 선생님께서 예, 일본의 평화주의를 평화를 주장하는 이토 히로부미를 어떻게 해요? 사살한 거예요. 자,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하셨나라고 본다면 나를 죄인 취급하지 말라. 이토, 이토 히로부미를 죽인 것은 나 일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동양 평화를 위한 것이다. 나는 독립군의 중장 자격으로 이토를 사살하였다. 나는 군인이다. 라고 얘기해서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라고요? 나를 예, 군인으로서 전쟁 포로로 대하라 라고 했으나 일본은 그렇게 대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 가운데 안중근 의사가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에 어, 사형을 언도받으신 상황 속에서 자기가 책을 저술할 때까지는 어, 사형을 잠시 늦춰달라고 했었고 일본도 그것을 수용했는데 이때 어떻게 해요? 안중근 의사가 책을 저술하다가 일본이 갑자기 안중근 의사를 사형에 처해요. 저는 여러분들하고 혹여라도 기회가 있다라면 지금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가 갈 수 없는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혹여라도 기회가 된다라면 중국에서 조중접경 지역을 우리가 조선, 북한과 중국의 접경 지역을 가는 가운데 특별히 어디에 가야 되냐면 여순이라는 데 꼭 갔으면 좋겠어요. 여순에는 뭐가 있냐면 여순에 가면 관동 대법정이 있어요. 안중근 의사가 어, 재판에 서가지고 판결을 받으시고 사형을 언도받고 예, 사형이 집행된 그곳이 바로 있는 곳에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이때 안중근 의사가 어, 사형을 언도받은 가운데 쓰셨던 책이 바로 동양평화론이에요. 그래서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평화주의자. 안중근 의사가 꿈꿨던 평화는 동양평화고요. 어, 평화주의자가 평화주의자를 사상에 따를 때 이 평화주의자 이토 히로부미가 꿈꿨던 평화는 뭐냐면 극동평화예요. 그러면 동양평화와 극동평화의 차이는 뭐냐라고 할 때 동양평화는요, 삼국, 여기서 말하는 삼국은 대일본 제국, 그 다음에 대청제국, 대한제국. 이 대일본, 대청, 대한제국이 서로 어떻게 해요? 삼정주의라 그래가지고 세 개의 나라가 서로 평등한 가운데 평화를 일으켜야 된다. 그래서 평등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우리가 공동은행, 공동화폐, 공동군대, 지금 이유의 모습을 안중근 의사가 백여 년 전에 벌써 꿈꿨던 거예요. 그걸 백여 년 전에 벌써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 모습이 바로 뭐라고요? 동양평화론이라고 한다면 이토 히로부미, 일본이 말하는 그 평화주의자로서 이토 히로부미가 꿈꿨던 평화는 극동평화인데 이 극동평화는 뭐냐라고 할 때 대일본 제국, 대청제국, 대한제국. 그래서 어떻게 해요? 위계가 있고 이 위계를 잘 지키는 모습이 바로 평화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모습 속에서 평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저는 여러분들과 우리 어, 행복잇다 우리 어, 조합원님들과 우리가 함께 이렇게 평화에 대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한반도의 평화를 일으켜야 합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이룩하기 위하여 통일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일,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이 네 개 나라에게 우리가 한반도 통일 또는 한반도 평화가 이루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한 이유는 뭐냐? 우리가 통일되어짐으로, 우리가 한반도가 평화로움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동아시아의 평화를 이룩하고 동아시아의 평화, 이룩된 평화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세계의 평화를 꿈꾸는 그런 모습, 세계의 평화를 실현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평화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어, 필요하다. 그래서 그렇게 평화를 이룩하겠다, 평화를 선도하겠다라고 우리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을 우리가 설득하는 모습으로, 또 우리 또한 그것이 평화를 위한 과정으로 우리가 통일에 대한 것과 평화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논의하면서 같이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행복잇다를 통해서 원 코리아, 통일된 한반도 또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온전히 실현하는 그런 첫걸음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잘 들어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